팔십팔 번 문제는 좌표평면의 원점 O를 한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오에이비가 있다고 하고요. 어, 오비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D, 오에이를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 C가 있고 비씨와 에이디의 교점을 E라고 한다고 합니다. 무게중심의 좌표를 조건으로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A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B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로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무게중심 좌표를 조건을 이용하기 위해서 무게중심의 좌표를 G라고 했을 때 G의 좌표는 삼분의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삼분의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겠죠. 이게 오, 사이므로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는 십오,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는 십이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분하는 점 C와 D의 좌표를 외분점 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C의 좌표는 이 엑스 원, 이 와이 원, D의 좌표는 이 엑스 투, 이 와이 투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E는, 어, 비씨와 에이디의 교점이긴 하지만 여기 보조선을 하나 그려주게 되면 E는 오씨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되게 됩니다. 이유는 D가 아까 이 대 일로 외분하는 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비디와 오비의 비가 일 대 일이고 오에이와 오씨의 비도 일 대 일로 마찬가지일 겁니다. 따라서 이건 뭘 의미하냐면 A와 B 점이 삼각형 오씨디의 각각 변의 중점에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어, 무게중심의 정의를 생각하면 E가 무게중심이 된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무게중심의 좌표를, 어, 오씨디의 좌표를 이용해서 구해주게 되면 무게중심의 좌표는 삼분의 이 엑스 원 플러스 이 엑스 투, 삼분의 이 와이 원 플러스 이 와이 투가 되게 됩니다. 근데 앞서 문제에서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십오고 와이 원 플러스 와이 투가 십이인 걸 알아냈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 이의 좌, 이 무게중심의 좌표는 십, 팔이 되게 됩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P, Q 값이 이 십, 팔이기 때문에 P 플러스 Q는 십과 팔을 더한 십팔이 되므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